공격력 이업으로도 할 수 있겠지 뭘. 삼업 하니까 너무 쉽더라. 네, 알겠습니다. 네, 나는 지금 검은 알겠는데 다른 게 걱정이야. 다른 거. 뭐가 걱정이냐면은 옷을 과연 뭘 줄 거냐. 간지나는 걸 줄 거냐, 아니면은 투박한 우주 외계인 복장을 줄 거냐. 시간과 정신의 방에 들어갔죠. 그러나 시간이 흐르지 않는 건 링크뿐이죠. 우리는 실시간으로 그 시간을 경험하고 있죠. 팍. 다음에 검의 시련이나 무인도 생존이요? 아, 몰라요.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왜, 왜, 외계인 만들어놨어 나 지금. 생긴 거 보니까 거한 크러셔다. 바위 크러셔랑 조금 다르게 생겼거든요. 예, 그렇겠죠. 다 알아요. 그러니까 주어진 투구 좀 상향 좀. 어. 활은 기사의 활 주네. 뭐 미파는 싸우다가 돌아올 거고 아마. 몽환적 이 공간에 화염의 코스가 놓은. 자, 잠깐만 아이템 점검 좀 들어갑시다. 뭘 뭘 줬죠? 어, 이거 하나 주고 이거 하나 주고 얼음화살 다섯 개. 네, 얼음화살 다섯 개. 구운 사과에 구운 까북버섯에 구운 짐승의 고기. 이야, 많이도 주셨다. 그지 같은 것. 오! 어! 어! 짜증나게. 적당해라. 봐주는 것도 정도가 있다. 허, 배려 쳤어, 쟤. 저럴 때 상대하는 법이 있죠. 야, 배려 빠뜨리는 것 좀 써봐. 멍청이. 아씨! 링크야! 그니까 그냥 공격하지 말고 좀 누르면 누른 대로 좀 행동 좀 해주라.
아, 아. 어차피 이거 씨, 의미도 없으니까 지금 다 먹어버리죠. 와, 화염구슬, 화염구슬. 우르보사 낭비했잖아. 멍청한 거 다. 저 쿨이 사 분으로 빨라지긴 했어도 저거. 오!
リファーの祈り、いつでも使えるよ。
아, 미파야, 미안해. 나 죽을지도 몰라. 이겼다! 그러니까 리발 혼자만 영걸무기를 안 줬어. 예! 끝이다! 이놈, 이놈 쓰러뜨릴 때 분명 그 시간 멈추고 눈 쏴서 죽이지 않았습니까? 어서오세요. 두 번째는 우르보사로 죽이네. 우르보사 막타. 그니까 나도 우르보사처럼 이거, 이거 손가락 튕기는 걸로가 번개 쓰고 싶은데. 어? 야! 너 또 만나네? 아, 그치. 당연하지. 다르케르의 일화를 들었다. 어, 다르케르가 조종했던 루다니 앞에서 노래를 불렀다. 음. 그린 노래. 이것은 루다니아를 조정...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히녹스의 바, 히녹스의 뭔가를 넣었던 것 같아요. 그 팔 분짜리 강화 그거 아닌가? 이야기를 나누니 걸었으니 아님 말고 <laughs> 아닌 것 같다.
ああ、喜んでやらせてもらうぜ。
맞아, 일격검.
恐れ知らずのダルケル様だ。
이거 다 깼으니까 이제 일격검 받는 거 아니야?
ハイラ ルの騎士となりゃ、断る理由 は何もねえ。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영, 영걸 능력만 강화시켜주는 걸로 끝나면 수지가 안 맞는데?
ありがとう、 ダルケル。
厄災ガノンのせいかどうかは知らねえが、でも魔物が増えて物騒になってる。
어? 부족해. 더 줘, 나한테. 뭐? 뭐? 보상이 영어로 뭐죠?
姫さんも城を離れるときは護衛を増やした方がいいと思うぜ。
今 父は私につける騎士を選んでいるそうです。
갑자기 기억이 안 나.
候補者の一人はハイラル王国一の剣士と聞いています。
몰라.
へえ、そいつはまさか。
나요!
ん？俺は、奴ら本当に増えてきてやがるな。うん。
어?
誰か襲われてんのか。姫さん、ちょっと待ってな。
보코다. 보코, 보코, 보코블린.
아, 진짜 병, 도움도 안 되는 병사놈들. 오, 풀스윙! 이야, 야, 저걸 한 손검으로 쓰고 있어?
臆病な野郎どもだ。ま、このダルケル様にはどんな魔物もかないっこねえがな。
근데 너 죽었잖아. 그 마물한테. 그, 그 아까 내가 봤던 화염커스 가논한테. 마물한테 죽었으면서.
おいで。
보니까 칼자루가 그 한 손에 딱 들어가네, 보니까.
襲われていたのはこの子だったんですね。よかった、無事なようです。
아, 혹시 그 화염 카스 가논이 개처럼 생겼었나요?
え？
야, 너도 혹시 그거 세 번밖에 못 쓰는 거 아니지?
いや、面目ねえ。まだダルボーなんて呼ばれてたガキの頃に手ひどく追い回されてからよ。
나돌.
あれだけはどうにもダメなんだ。
아, 그렇구나.
あなたにも苦手なものがあるなんて意外でした。
별로?
あのよ、姫さん。
はい。
야, 너 고양이는 좋아하냐, 근데?
厄 災ガノンってのは犬の化け物だったりしねえよな。
え？
얘, 얘 과, 개를 그래도 너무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うん。
야, 너 우리 집 순이랑 한번 붙어볼래? 아, 죽어서 못하지? 어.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어... 음. 맨 마지막에 설마 노래가 맨 마지막에 다르케르는 그러나 개를 무서워했다네 어쩌고저쩌고는 아니겠지?
さすが としか言いようがねえよ、相 棒。これでダルケルの守りをより使いこなせるな。
뭐야? 뭐야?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
ガノンの野郎に会ったらこう伝えてくれ。あばよガノン、永遠にってな。
뭐야? 너 신수 안에 신수에 스피커 달려있습니까 이거? 영걸 다르케르 노래 클리어!